반갑습니다. 유월 삼일 훈장개미 인사드립니다. 어, 오늘 뭐 크게 좋은 어, 종목은 없었는데요. 예, 저 같은 경우는 어, 전에 이제 사마 네트워크 상한 나왔던 종목을 간적으로 좀 아침에 봤을 거야. 그 다음에 이제 스윙 나온 거는 이제 금호에이치, 금호에이티 좀 하려고 했는데 자리 안 와가지고 오늘 어, 넣지는 못했습니다. 어, 보시면 오늘 했던 것들을 한번 볼까요? 오늘 시간이 없어서 많은 종목을 못했고요. 이제 아진산업 같은 경우가 <clears throat> 아침에 이제 주도주로 이제 튀어 올라가지고 사실 뭐 이런 거는 이제 컴퓨터로 봤으면은 어 전형적으로 이제 정확하게 이렇게 타점 들어갔을 텐데 어 좀 모바일로 하다 보니까 은거추첨 들어가서 어 많이 먹지 못하고는 나왔습니다. 이런 것 같은 경우는. 그 다음에 동아화성 같은 경우도 이제 아침에 이제 주도주로 했는데 어 이런 부분들도 이제 좀 모바일 안 하고 어 집에서 했으면 좀 조금 빠졌어 했을 텐데 어, 약간 이제 넣었을 때 어, 빠져가지고 한 번 더 넣고 이런데 이제 먹고 나오고 다시 이제 여기서 한 번 더 넣어서 정상적으로 이제 먹고 나오고 이런 식으로 해가 두 번 어, 먹고 나오고 진행했습니다. 사마 네트워크 같은 경우는 오늘 제가 음, 오늘도 이제 역시나 이제 모바일로 하다 보니까 정확하게 제가 어, 증거금을 인식을 못했거든요. 경고 던지를 제가 인식을 못해가지고 뭐 먹기는 먹었는데 어, 분할을 좀 잘못해가지고 어, 이런 데서도 좀 더 어, 넣어서 길게 들고 와야 되는데 어, 분할 자체가 이미 뭐 몰빵이 돼버려 가지고 그냥 짧게 끊었습니다. 이런 같은 경우도 분할이 참 중요하거든요. 어, 제가 이제 어, 제 책을 공부하신 분들 중에 이제 어, 이걸 다이렉트로 제 책에는 그런 말을 안 써놨는데 다이렉트로 들어가는 게 아니거든요. 이런 뭐 앞에도 그렇고 음, 에, 제 기법이 긴, 어, 제가 나와서 들어가라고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여기서 들어가셔서 빠진다고 이렇게 손절하시는 분이 계시거든요. 예, 그 책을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십시오. 제 어, 분할이 중요합니다. 분할, 어, 분할 한 평균치에 대해서 빠졌을 때 손절을 음, 해 나가셔야 됩니다. 어, 현대글로비스 돌파를 좀 트라이를 해봤는데 어, 좀 힘이 약해가지고 어, 끊고 나왔습니다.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, 본인이 그 힘을 느낄 줄 알고 어, 돌파 같은 경우는 뺄 수 있을 때 돌파를 하셔야 됩니다. 이 어정쩡하게 하시다가는 음, 이런 데 잘못 들어가서 이렇게 손절당하고 그렇게 됩니다. 돌파 같은 경우는. 오늘은 네 종목 정도 했습니다. 시간이 없어가지고 짧게 좀 했는데 음, 아, 오늘 그렇게, 어, 그 주도주 같은 경우는 제가 아침에, 어, 보니까 한 두 종목 놓친 것 같더라고요. 나오기는 다 나왔거든요. 기아차도 나왔고, 어, 그 다음에 쌍용정보도 나왔고, 아진산업도 나왔고, 삼원강재 같은 경우는 이런 거는 이런 데서 이제 먹으신 분들은 먹었는데, 이런 데서 잘못, 어, 운영을 하신 분들은, 어, 손절을 할 수도 있었겠네요. 이런 부분들은 사실은 포지션을 보고, 어, 들어가셔야 되는데, 그런 부분들을, 어, 투블락 관점으로 접근하신 분들은 이제 이런 부분을 먹었을 거고, 어, 단순 기법으로만 이렇게 했을 때는, 어, 대놓고 사신 분들은 아마 뭐 손실이 날 수도 있었겠습니다. 이, 이런 부분들은. 이런 부분들 자꾸 하면서, 어, 차트가 어디에서 눌림을 줬을 때는, 어, 투블락으로 좀 가야겠다. 그 다음에 눌림 기법 어디 타점에 가야겠다. 그런 부분들을, 어, 자꾸 하면서 포지션의 위치라든지, 어, 그 가격대 이런 부분들을 고려하면서, 어, 자꾸 이렇게 경험하셔야 됩니다. 이런 부분들을. 그래야 이제 손실도 좋고 수익을 계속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. 어, 상신브레이크가 아침에 일찍 제가 이제 상한 갈 종목이라고 했는데 아직 뭐 삼십 퍼센트는 안 찍었는데, 어, 전형적으로 눌림 타점 다 줬죠. 그래서 그런 부분들 이제 묶고 들어가시면 됩니다. 구영테크 같은 경우는 에, 이미 뭐 상한 떴을 때 제가 종목을 상한 유지, 어, 될 것 같아서 미리 넣어놨는데, 이런 것도 눌림 타점을 해서, 어, 먹고 들어가신 분들은 이제 드셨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엘엔에프는 안 넣고, 현대글로비도 좋고, 어, 키네마스 같은 경우도 제가, 어, 어, 상한 그 종목을 했는데, 이런 종목들은 이제 반등이 잘 주거든요. 이런 구간을 먹으셔야 됩니다. 씨에스윅, 씨에스윅도 이제 뭐 반등 구간 이런 부분들, 어, 드실 수 있어야 되고, 효성 티엔티도 뭐 이런 구간, 이런 구간, 이런 구간들을 이제 드시면 되고, 효성 첨단 이런 거 다 좋죠. 지금 뭐 보시면 알겠지만 검색식 나온 거에서 안 나온 건 없습니다. 다 그 이 퍼센트 사 퍼센트 다 슈팅 나오는 구간들이기 때문에, 어, 상한 예상되는 종목들 중에서 오늘 쌍용정보가, 아, 뉴스가 그치.
쌍용정보가 따로 뉴스가 없네요. 이거는, 어, 다른, 다른 뉴스가 없네요. 셀트리온 뭐 내용 있고 그런데 이거는, 어, 좀 조심해야겠네요. 다른 뉴스가 없고, 어, 상신브레이크가, 어, 이것도, 어, 이런 게 이제 저 같은 경우 화살표를 가지고 <clears throat> 이게 이제 내일 단기 가열 걸리는 종목이거든요. 이대로 끝나면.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빠집니다. 그래서, 어, 잘 보고 하셔야 되고, 막판에 뺍니다. 저런 종목들은, 어, 조심해야 되고, 어, 구영테크, 어, 특별히 뭐 상황 딱 들어갈 종목들은 안 보이네요. 이렇게 종목상. 어, 어쨌든 눌림 주면서 이런 것들을 좀 활용해가면서, 어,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예, 오늘도, 어, 여기까지 녹화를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